치과의사 정희님. 여러분, 제가 정희님 예고편에서 정희님 딱 나왔을 때 아이 엄마 같았다고 얘기했었거든요. 어 근데 맞췄어. 근데 옥수님도 아이 엄마일 줄은 몰랐는데 옥수님 아이 엄마인 게 반전이었어요. 근데 정희님은 왠지 아이 엄마일 것 같았어요. 정희님께서 진료 일정을 다 빼고 출연했대요. 오늘 정희님 인터뷰한 거 보니까 얘기로는 원래는 육 대 육이었는데 정희님 때문에 남자 출연자를 한 명 더 낀 거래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원래는 육 대 육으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정희님을 이제 추가로 이제 넣으려고 남자 출연자 한 명 더 넣으면서 칠 대 칠이 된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만큼 나는 솔로가 공들인 출연자가 정희님인 것 같아요. 정희님은 부산에서, 이분도 부산, 이번에 부산 분들이 많이 나오셨네. 정희님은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전남편 병원에 취직해서 다니다가 전남편을 만나가지고 연애하다가 결혼했다고 합니다. 전남편이 이제 원장이었는데 대표 원장이 내가 이제 레지던트 끝나고 바로 취직했는데 대표 원장이 바로 고백을 하니까 퇴사 아니면 사귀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얼레벌레 하다가 결혼을 했대요. 근데 사실 말이 그래서 그렇지 그 대표 원장이 고백을 해가지고 퇴사를 하기는 싫고 연애를 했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뭐 대표 원장이 괜찮기도 하고 같은 회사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만나셨겠죠 뭐. 왜냐면은 여기 정희님도 아쉬울 게 없잖아요. 레지던트 끝나고 바로 취직했다고 하지만은 거기밖에 없었겠어요. 만약에 대표 원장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었으면은 미쳤어요? 하고 딴 데 가지 않았겠어? 대표 원장이기도 하고 괜찮으니까 같은 회사고 하니까 결혼했겠지 뭐. 전 남편분하고는 여덟 살 차이였대요. 여덟 살 차이. 근데 여덟 살 차이면은 별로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야? 같은 회사고. 근데 전 남편분이 일만 생각하는 사람이었대요. 직장이랑 집에서 전부 일 얘기만 했고 일 이외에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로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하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겠다는 생각 때문에 결혼하고 오 년 정도 만에 이혼 얘기를 꺼내가지고 이혼했다고 합니다. 여덟 살 딸을 양육하고 있대요. 여러분, 여기 정희님이 성향이 T래요. T. 공감해주고 감수성이 풍부하고 그런 게 아니라 현실적이고 그러신 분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은 정희님이 성에 차는 남자가 있을까? 치과 의사이신데 돈도 잘 버실 거고, 전 남편은 대표 원장이었잖아요. 병원 대표 원장. 대표 원장도 안 됐는데 과연 이번에 나는솔로 출연자 중에 정희님이 성에 차는 남자 출연자가 있을까 싶어요. <laughs> 약속의 오 년으로 결혼. 근데 그러지 않겠죠 여러분. 그러지 않겠죠. 그러니까 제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 블루님 말씀처럼, 아니 이분도 의사인데 이분도 잘 살겠지. 이분도 이제 그 남자분들 의사 되는 것보다 여자분들 의사 되는 그 집안이 더 저는 잘 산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대표 원장 그 의사분보다도 여기 정희님 집안이 더 잘 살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속의 오 년 때문에 그렇게 해서 오 년 채우고 이혼한 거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걸 잘 짓는 게 약속의 오 년, 그리고 또 무슨 십 년인데 뭐의 십 년, 약속의 오 년 이거 있잖아요. 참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그 입에 잘 감겨. 약속의 오 년 또 뭐지? 뭐의 십 년인데? 아, 가성비의 오 년, 약속의 십 년. 가성비의 오 년, 약속의 십 년이다. 아이엔티피님께서 T면 일 얘기가 재밌지 않나라고 하시는데 T면은 가만히 있는 게 재밌어요. 여러분 저도 이제 아이에스티피인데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재밌어요. 나는 일 얘기도 싫어. 아무 얘기도 싫어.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조용히 평화롭게. 영푸님께서 F 공감 못한다는 소리 하는 거 보니까 전남편이 일할 때 힘들었던 거 찡찡대는 게 싫었나 봐요. 우와, 예리하다. 맞아, 그랬나 보다. 아, 일이 아무래도 대표 원장이니까 병원을 운영해야 돼가지고 막 이래저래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일 얘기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또 세금이 얼마 나왔고 직원들 월급 뭐 줘야 되고 누가 사고 쳐가지고 이거 수습해야 되는데 막 짜증난다 그러고 그런 게 뭔가 싫었나 봐. 그런 것 때문에 막 열받았나 봐. 그 영푸님 말씀처럼 갑자기 영푸님 얘기 보니까 그랬을 가능성도 있겠다. 첫 만남부터 수평적이지 않아서 결혼 생활 할 때도 어느 정도 이어졌을 것 같아요. 그 말도 맞습니다. 맞아요. 수요님 말씀대로 수평적이지 않은 관계였기 때문에 결혼하셔도 병원 직원이었을 거 아니에요. 남편 병원에 취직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관계가 동등하지가 않지. 하여튼 정희님이 여덟 살 딸 양육 중인데 이상형이 데프콘이래요. 센스 있고 공감 잘하고 상황 판단 능력이 있는 남자. 정희님이 T잖아요. 정희님은 공감을 잘 못 해주는데 공감을 사실 T인 사람들은 공감을 못한다기보다는 공감을 하기 싫어한 거야. 귀찮아서. 공감을 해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공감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근데 정희님은 그런 스타일인데 막상 나는 공감을 잘하는 남자 만나고 싶다. 공감 잘 받고 싶다는 거죠. 자기가 이제 힘든 거는 좀 들어줄 수 있는 남자, 나의 힘듦을 공감해줄 수 있는 남자, 좀 센스 있고 내가 뭐 리모컨 달라고 할 때 음료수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말을 안 해도 척척 잘해주는 그런 센스 있는 남자, 그런 남자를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 비선호하는 직업이 감성이 풍부한 그런 직업은 안 맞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체능 얘기하시는 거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정희님이 충분히 나는솔로 밖에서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솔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쎄하다고 보시는 것 같은데, 오히려 정희님 같이 이런 분들이 나는솔로 밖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사람의 폭이 너무 좁다 보니까 그래서 더 못 만나가지고 나는솔로 나왔다는 생각도 해봐요. 사람들을 많이 만날 것 같잖아요. 남자들이 많이 원할 것 같잖아. 근데 막상 정희님이 만나고 싶은 남자는 극도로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번에 나는솔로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데프콘 약치는 멘트일 것 같아요. 매운맛 리뷰 차단용. 아, 그래요? 그렇게까지? 일단 정희님이 여러분들이 상당히 쎄하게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고, 저는 아직은 그냥 이제 정희님이 되게 외모도 이쁘시고 일단은 막 빌런은 아닐 것 같은데 한번 이제 봐야겠죠. 방송 출연 이력이 화려하다고요? 방송 출연을 많이 나왔어요. 아까 보니까 채팅에 유튜브 채널에 나왔다고 하더라고. 문자 어떻게 보냈는데요? 저 그거 못 봤어요. 문자 어떻게 보냈는데? 스케줄이 되는 날 안 되는 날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일정 조율하는 그런 문자였다면은 저는 사실 출연자가 나오라면 나오지 뭘 일정 조율을 해.
만약에 그런 내용이었다면은 사실 좀 그러네. 그냥 나오라면 나오는 거지. 어떤 출연자는 삼 일 전에 연락받아가지고 나오는 출연자도 있다는데 치과의사면 치과의사지 무슨 일정 조율까지 합니까? 제작진이 어느 정도 좀 특혜를 주긴 좋네요. 그것만 봐도. 정희님이 먼저 제작진한테 문자를 보내서 어떤 날 촬영이 없나요 물어봤어요. 출연하고 싶다고. 뽑혔냐 아니냐 재촉했다고요? 쎄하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잘 모르고 잘 몰랐는데 쎄하네. 그만큼 뭐 열심히 활약해 주시겠죠. 그만큼 열심히 활약해 주시지 않을까. 홍보는 무조건 의도가 껴있습니다라고 하시는데, 이제 뭐 출연자들이 계속 좋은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어, 이 사람이 무슨 일 할까 궁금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홍보된다는 거는 저는 되게 저도 좋게 보는데, 애초에 홍보가 우선이고 그런 거는 좀 그렇죠. 근데 일단 정희님이 어떠실지는 보면은 일단 첫 방이기 때문에, 첫인상이기 때문에 첫인상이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보면 알 수 있겠죠 뭐.